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한 표.
미래 유권자들과 함께합니다.
생애 첫 투표 살짝 설렜어. <laughs> 안녕하세요, 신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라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근데 라헬 솔로몬이라는 이름이 왠지 법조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름, 지금 직업 변호사랑 너무나 잘 어울려요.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저는 에티오피아에서 왔고요. 어, 에티오피아에서 법학과로 나와서 국제 변호사를 활동하기 위해서 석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자, 라헬 씨와 함께하는 시간 정말 기대가 되고요. 이 프로그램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 공직선거법 개정으로 선거 연령이 십팔 세로 낮아졌죠.
그렇죠.
그래서 각 지역 학교의 미래 유공자들을 만나서 선거의 중요성과 선거 정보를 아낌없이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정말 학교 자체적으로 선관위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 학교도 많고 폐교 위기에서 벗어나 활기를 찾고 있는 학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찾아가 볼 거예요. The Road to Election 출발!
출발!
살짝 설렜어.
설렜어. <laughs>
설렜어. 진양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활동한 학생들 그리고 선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준 학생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예. 아, 근데 이 학생 중에서 출마해가지고 부회장에 당선된 우리 부회장님이 있다고 합니다. 누굽니까?
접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 과정을 좀 얘기해 주세요.
일 학년 때 출마를 했다가 떨어졌어요.
네. 저런. 왜요? 왜요? 뭐가 부족해서?
아, 공약 검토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 학년 때 다시 나가서 행정실 가가지고 직접 예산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고 이 정도 예산이면 가능할까요?
음. 네. 예. 예. 예.
이런 거 여쭤보면서 토론회 준비를 하고 당선이 되었고.
오호, 그래요. 이제 역시 사람은 한번 확실히 쓴맛을 보고 나니까 두 번째 도전에서 됐다 이거잖아요.
그러게요.
그죠? 네.
그런데 학교에 선거관리위원회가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신기한 일이거든요.
그 학생들이 실제로 선거에 참여하기까지를 다 이렇게 도맡아서 하면은 본인이 투표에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도 살 것 같고, 학생회를 필두로 중앙선거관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음. 학생회장 선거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게 되는 건가요, 그럼?
유권자들에게 최대한 후보의 가치관이나 공약, 생각 그런 거를 이제 전달하는 것을 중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반에서 방송을 시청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이제 저희가 직접 제작한 자막이나 어, 씨지아이 등을 이용해서 유권자들의 생각을 더 이해하기 쉽게 네, 해준 것 같습니다.
어, 한, 한국의 미래가 너무 밝은데요.
예. 예. 아, 밝아 보입니까? 조명 때문에 그래요, 참.
<laughs>
자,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유권자의 자세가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갖춰진 것 같습니다.
네, 그 나머지 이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퀴즈를 드리는데요. 퀴즈를 끝까지 잘 마친 학생이 최종 우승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부터 드리겠습니다. 기표소 내에서 투표지를 촬영하면 처벌된다. 아, 뭐지? 자, 기표소 내에서 투표지를 촬영하면 처벌될까요? 안 될까요? 하나, 둘, 셋. 자, 마감됐습니다. 자, 만약에 X가 정답이면 여기서 대결이 끝납니다. 알면서도 원샷을 받기 위해 이 선택을 한 건지 아니면 이유가 뭡니까?
선거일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올리더라고요.
네, 투표지를 촬영한 사진도 봤습니까? 정답은 O입니다. 진주에 살고 있는 수진이는 서울에서도 사전 투표를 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자, 많이 고민하는데요. 자, 세 명이 살아남을지 아니면 다수의 학생이 살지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예. 세 학생 아쉽지만 탈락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유권자들은 일 인 일 표를 행사한다. 자, 많이 고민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게요.
네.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유권자들은 일 인 몇 표? 이 표? 그렇습니다. 일 인 이 표를 행사합니다. 한 표는 지역대표인 지역구 의원에게 투표하고 다른 한 표는 정당에 투표를 함으로써 비례대표를 선출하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 드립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선거운동을 할 수 있다. 자, 지금 한 명이 오쪽으로 이동을. 자, 정답 발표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아, 안타깝네요. 선거운동 시기에 십팔 세 미만인 사람, 선거권이 없는 사람, 공무원, 통리반의 장 등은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남학생 둘, 여학생 둘이에요.
오.
예. 자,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개표 상황을 지켜보는 개표 참관인은 정당의 당원으로 가입한 사람만 가능하다.
와, 여자들만.
셋, 둘, 하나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정답은 X입니다.
예, 남학생들이 살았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민구 학생은 어, 여기까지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아니, 생각하지 못했는데 재능을 찾은 것 같아요. 제 길을. 대통령이 꿈이었습니다. 어릴 때.
너무 뿌듯한데요?
만약에 예, 여기서 떨어진다면?
총, 총리로, 총리로 이제.
아, 총리로?
너무.
아, 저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장래희망이 뭐예요?
원래는 초등교사를 하고 싶었는데요. 어, 지금 여기서 우승하면 한번 중앙선관위원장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야, 이거 오늘 누가 우승하든지 대통령이 나오든가 아니면 중앙선관위원장이 나오겠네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해외 영주권자라도 국회의원 선거에 투표할 수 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와.
야, 그대로 있으면 여기서 끝난다는 얘긴데요.
근데 끝나네요. 와.
야,
제가 기사를 보면서 조금 듣기로는 네. 재외국민 투표라는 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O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영주권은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하고요. 시민권은 정치적 의사를 보낼 수 있는 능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민권은. 영주권일 경우에는 거주만 가능하기 때문에 X로 선택했습니다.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요.
오, 대단합니다.
예. 과연 미래의 대통령이냐?
와.
미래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냐? 정답은 옵니다. 이렇게 해서 허지원 학생이 오늘의 우승자입니다. 축하합니다. 어, 나라 이름 표정이 지금 나왔어요.
어, 그러게요.
예. 자, 재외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투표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감이 어때요?
운 좋게 우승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선거랑 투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 표의 힘으로 미래가 달라집니다. 생애 첫 투표 살짝 설렜어. 다음 미래 유권자들도 기대해 주십시오.
저희가 얼른 달려갈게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